한화 이글스가 외국인 투수 버치 스미스 선수를 방출을 했습니다. 교체 일 호 외국인 선수인데 어, 아주 조만간 바로 새 외국인 투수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뭐 이미 뭐 접촉을 했고 어느 정도 뭐 선수하고 이야기가 진행이 된 것으로 제가 파악을 했는데, 외국인 타자 오그레디 선수는 예, 반등을 하지 못하면 조만간 뭐 이군행이 좀 유력하고, 문동주 선수의 이군행은 원래 수베로 감독하고 협의된 부분인데 한화가 십구 일 버치 스미스 선수를 waive 공시를 했습니다. 방출입니다. 교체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사실 조금 전에 어, 영상을 찍었다 지금 영상을 다시 찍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오전에 체크했을 때만 해도 십구 일이나 이십 일에 최종 발표하겠다. 근데 발표를 하기 전에는 뭔가 유력하다 요렇게, 교체가 유력하다 요렇게 가는 건데, 교체가 딱 됐으니까 제가 영상을 완전히 새로 하는데, 올 시즌 외국인 선수 교체 일 호입니다. 에스에스지의 로메로 선수도 지금 교체 수순인데 발표는 아직. 스미스 선수가 백만 달러를 꽉 채워서 데려왔습니다. 계약금 십만 달러, 그리고 연봉 칠십만 달러, 요렇게 팔십만 달러는 개런티 다 챙겨갑니다. 다 챙겨가고, 이건 뭐 개막전 한 경기 삼 회 던지다가 어깨 통증으로 내려왔고 더 이상 못 던졌지만 다 가져가고 뭐 옵션 제외하고 다 가져가는 겁니다. 미세 손상이라고 그랬었고 피칭에 큰 지장을 주지 않는 근육이라고 했는데 이상하게 차도가 없어요. 그래서 십팔 일에 수베로 감독이 진전 없다, 부상에 진전이 없다, 나아질 기미가 없다, 예, 직격탄을 날리고 십구 일 바로 교체. 한화가 이미 플랜 B에 착수를 했죠. 이미 최유력 후보 이야기를 어느 정도 마친 상태입니다. 며칠 내로 지금 발표할 겁니다. 발표가 바로 될 거고, 스미스 선수 몸 상태를 보고 조금 어렵다고 판단을 했고, 추려뒀던 선수들 중에서 가장 유력한 최유력 후보하고 바로 컨택 이야기를 어느 정도 입국 절차도 최대한 서둘러서 뭐 정말 빨리 오면 뭐 이달 안으로도 뭐 가능하고 진짜 굉장히 빨리. 최근 커뮤니티에 뭐 어제 뭐 오늘 이렇게 돌고 있는 뭐 라미레즈 선수는 한화 관계자 제가 물어봤습니다. 라미레즈 아닌데 왜 그런 이야기가 도는지 모르겠다. 라미레즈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제가 오키나와 캠프에서도 영상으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한화는 스미스 선수가 부상 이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하지만 위력이 너무 좋았거든요. 위험하고 고민이 되고 불확실성이 있지만 구위가 너무 좋고 또 메디컬 체크를 했을 때는 몸 상태가 좋았거든요. 진짜 건강하게만 던진다 그러면 이거 대박이고, 한화는 근데 좋은 선수가 와야 됩니다. 외국인 투수, 특히 일선발은 수비도 약하고 투수진, 다른 투수진들도 약하니까 연패도 끊어줄 수 있고, 혹 연패를 간다고 그러면, 그래서 일선발은 더욱 그렇고, 스미스 선수 데려왔는데 다쳤죠.
어, 로메로 선수도 비슷한 경우인데 부상 이력이 있고 내구성 의문부호가 붙었지만 구위가 너무 좋고 그래서 계약을 했는데 뭐 로메로 선수도 부상으로 교체 수순인데 심판들이 이구동성으로 시범 경기에서 스미스 선수 구위를 넣은 부분, 수도권 A 구단의 전력 분석팀도 어, 랩서도 한번 돌려보니까 스미스가 외국인 투수 중에서 제일, 이렇게 결론. 돌이켜보니까 내구성 좋은 선수 데려오지 왜 위험성이 있는데 하, 아쉽다. 아, 왜 유리몸 데려왔느냐 팬들께서 비판하시죠. 비판하실 수 있고 충분히 뭐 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화 구단도 매우 뼈아픈 결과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다만 한화는 지난해 킹험, 카펜터 두 외국인 투수가 다친 뒤에 교체 시기를 놓쳤는데 올해는 그런 잘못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미스 선수를 데려올 때부터 아예 plan B를 짜놓고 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오키나와 캠프에서 이미 plan B를 이야기를 했어요. 대비했습니다. 한화는 스미스 선수가 이번 부상에서 회복한다고 하면 몸 상태를 고려해서 불펜으로 돌리는 방안도 내부적으로 모색을 했어요. 이제 만약에 돌아온다 그러면 재활에서 잘 돌아오면 불펜이에요. 일 이닝씩 던지면 관리 측면에서 좀 유리하기도 하고 스미스 선수는 저 불펜도 해봤거든요. 일본에 있을 때도. 또 한화의 불펜도 조금 약합니다. 회복이 된다는 가정하에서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 뭐 이것은 계약을 할 당시에 스미스 선수도 동의를 했던 부분인데 뭐 이제 가, 가게 됐으니까. 스미스 선수가 처음에 다치고 엠알아이 촬영을 했을 때 두 곳에서, 병원 두 곳에서 진단을 받아봤습니다. 한 곳에서는 미세 손상이 있는데 피칭하는데 직접 영향을 준, 주는 부위가 아니니까 휴식을 뭐, 뭐 딱히 안 해도 되고 바로 재활 프로그램을 서서히 소화해도 됩니다. 이런 소견. 뭐 가벼운. 다른 병원에서는 가벼운 손상이다. 근데 그래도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릴 것 같다. 아, 조금 휴식이 필요하다. 그런 소견도 있었고. 근데 뭐 근데 스미스 선수가 몸 상태가 어, 생각보다 괜찮다. 그래서 며칠 쉬고 어, 지난주에 가볍게 캐치볼을 한 거죠. 지금 어깨 재활 운동도 하고 움, 움직이지 못할 부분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피칭을 할 때가 선수 이제 불편함 느끼죠. 뭐 전력 피칭 당연히 무리고. 그리고 스미스 선수가 미국에 미국에 검진 자료를 보내가지고 자신의 몸 상태를 진단을 좀 의뢰를 했었습니다. 어, 외국인 선수들이 뭐 종종 그러죠. 미국 병원에서는 사 주 이상 휴식, 사 주, 육 주, 사 주 이상 휴식을 이야기를 좀 했어요. 사 주 휴식 뒤에 재활 시작해라. 어, 그, 그래야 몸, 몸이 그때 낫는다 하니까 선수는 뭐 아무래도 미국 쪽 이야기를 계속 믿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십칠 일 날 재검진 받았는데 상처 부위가 안, 안 아물어졌다. 꼭 딱 보니까 원래 예정을 했던 십팔 일 캐치볼을 안 한 거죠. 못 한 거죠. 선수는 뭐 의지는 있지만 뭐, 뭐 열심히 이제 안 움직였어요. 외국 선수들의 특징인데 몸이 자산이어서도 그런 것도 있지만 문화 차이도 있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몸이 완전히 나은 뒤에 이제 무조건 던지고 재활을 서두르는 경우가 없고, 한국은 근데 외국인 선수들이 특별한 존재지 않습니까? 또 한국 선수들도 뭔가 빨리 복귀를 하려고 재활을 막 서두릅니다. 근데 미국은 뭐 그러진 않으니까.
구단도 선수가 좀 힘내줬으면 좋은데, 재활을 서둘러 줬으면 좋은데 뭐 마구 이렇게 강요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또 스미스 선수가 여러 번 다쳤는데 재활을 본인이 뭐 서둘러 본 적이 없으니까 하여튼 뭐, 뭐 나도 알겠다. 근데 나 나아야지 움직이는 거 아니냐. 이런 상황이니까 계속 미뤄진다는 겁니다. 뭐 계속 밀, 어, 밀리고 밀리면 부상 부위가 다 아문 뒤에 천천히 재활을 하게 되면 뭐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정상 피칭이 가능한데, 한화는 어떻게든 사월 말에는 선수가 복귀를 해야 된다. 요, 이런 상황이었는데 그게 어려워지니까 바로 플랜 비로 갔습니다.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스미스 선수가 다친 뒤에 펑펑 울고 구단과의 최근 면담에서도 아유, 나 돌아가기 싫고 열심히 잘하고 싶습니다. 어떻게든 팀의 보탬이 되겠어요. 이야기를 했지만 뭐 재활 페이스를 내가 빨리 끌어올릴게요. 이런 이야기는 예, 구단하고 좀 차이가 있다는 거죠. 한화 외국인 타자 오그레디 선수 얘기인데 매우 부진합니다. 타율 일 할 사 푼 팔 리 십팔 일 현재 오늘 십구 일 조금 이따 경기할 건데 홈런 없이 칠 타점. 당장 교체보다는 그래도 우선 지켜보고 리그 적응을 좀 돕는데, 외국인 타자는 보통 스무 경기, 뭐 길게는 서른 경기 정도 적응기로 봅니다. 어, 예전에 러프 선수도 참 좀 못하다가 아주 적응하고 그냥 펄펄 날았죠. 보통 세 가지 경우입니다. 감 잡고 본인이 천천히 살아난 경우, 못하는 외국인, 적응이 잘 안 된 외국인 타자의 경우 세 가지 경우죠. 감 잡고 본인이 사는 경우, 이 군 갔다 와서 본인이 살아나는 경우, 아니면 바로 교체, 예, 보내는 거죠. 근데 이번에 삼 연전, 예, 두산과의 주중 삼 연전이 오그레디 선수에게는 분수령입니다. 뭐 오늘 십구 일 경기 또 내일 이십 일 경기 결과 보고 이 군으로 내릴지 말지 고민할 건데, 아, 못하면 이 군 갑니다. 이 군에서 조정 거친 뒤에 다시 올라와서 이제 본인이 좀 보여줘야 되고, 그래도 못한다 그러면 또 고민하겠죠. 오그레디 선수가 좀 마음이 여린 측면이 있다고 합니다. 와일드하거나 외향적인 성격은 아닌데, 뭐 가족들도 여러 이유로, 뭐 가족들 내부 가족들의 그런 그런 이유로 오월쯤에 이제 온다는데, 뭐 그 전에 뭔가 반전을 만들어야 됩니다. 뭐 못한다 그러면 가족들 오기 전에 뭐 정말 최악의 경우 짐을 쌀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외국인 타자들은 이제 리그 적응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잘한다 그래도 적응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관건인데, 투수는 구속이 갑자기 뭐 미국에서 예를 들어서 백오십 던졌는데 여기 와서 그냥 뭐 백삼십 던지고 백삼십오 던지고 그러진 않아요. 어, 물론 보도자료 나오는 대로 뭐 최고 시속 얼마 안 돼, 그걸 바로 던지는 선수가 많지는 않았어요. 참 많지는 않습니다. 보통은 뭐 거기에서 그냥 보도자료용 구속이라 그러죠. 네, 차이는 있는데 타자들은 도대체 알 수 없어요. 예전에 키움에서 뛰는 이제 모트 선수 있죠. 잘 못해서 갔습니다. 근데 메이저리그에 복귀하기도 했습니다. 빅리그. 예. 한국에서 안 됐는데. 한화가 오그레디 선수 대체 카드 뭐 당연히 고민하겠죠. list up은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계속 업데이트하고. 하지만 이제 스미스 선수 교체 카드 한 장 썼습니다. 이제 한 장밖에 없어요. 매우 신중하게 접근할 수밖에 없고, 어, 나중에 필요할 때 그 카드를 뭐 쓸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문동주 선수가 십구 일에 이제 이 군으로 내려갔습니다. 예, 화요일 날 경기를 던졌고 꽤 많은 이닝수를 소화했고 정말 좋았죠. 근데 화요일 던지게 되면 일요일 던져야 되니까 사 일 쉬고 던지니까 조금 부담이 되고 투구수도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전에 손혁 단장이 그런 부분을 미리 수베로 감독하고도 논의를 했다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예정된 체력 안배 차원에서의 이 군으로 엔트리를 좀 뺀 것이고, 그리고 대신에 이제 김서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이 군에서는 김서현 선수 정도의 구위, 백육십에 가까이요. 백오십오 킬로미터, 백오십육 킬로미터 빠른 공을 던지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던지고, 물론 뭐 제구가 조금 들쭉날쭉해서 이 군에서 조정을 받았습니다만 이 군에서는 뭔가 타이트하게 이 선수한테 압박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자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라왔고 지금 뭔가 불펜도 약하고 불펜에서 도움도 될 수 있고 뭔가 팀도 변화가 필요한 시점, 팀의 활력소가 돼야 되는 상황이어서 김서현 선수를 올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자 알림 설정, 네, 가입도 한번 도와주시고 고맙습니다.